카니발 윈도우백 구매했고요. 이렇게 구매하시면은 포장돼서 왔고요. 생각보다는 크기가 좀 컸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흰색 부분으로만 저는 이렇게 지지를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까 가방 열면은 가방 안에도 이렇게 지지되는 봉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보다 더 튼튼한 느낌이었습니다. 그래서 설치를 해봤는데요. 양쪽에 이제 이 검정색 브라켓을 걸쳐 놓고요. 그리고 이 브라켓 같은 경우는 구멍이 크기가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카니발 같은 경우는 그 슬라이딩 도어 쪽이 구멍이 큰 거를 꽂으셔야 되고, 작은 거는 트렁크 쪽에 꽂으셔야 설치가 됩니다. 그래서 그 저 철제 브라켓을 가방 사이에 구멍이 뚫려 있는데 거기다 끼워 넣으시고 그 양쪽을 이 흰색 지지대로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생각보다는 좀 시간이 더 걸렸습니다. 저 지지대가 계속 떨어져 가지고 시간이 좀 소요됐고요. 이렇게 설치된 모습이고요. 그래서 설치하고 나서 제가 이제 기존에 폴딩박스에 가지고 다니던 짐을 한번 수납을 해봤습니다. 이렇게 수납된 모습이고, 이제 여기에 여행 갈 때 이제 먹거리 같은 거 그런 것만 좀 이 공간에다가 끼워 넣으면은 이제 폴딩박스 하나 정도는 더 안 갖고 다녀도 되는 거라서, 여행 갈 때는 이제 제 차 안에서만 생활을 할 거라서 이제 짐이 많으면 좀 이렇게 동선이 걸리고 불편한 부분이 있잖아요. 그래서 금액이 좀 크더라도 이번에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. 제가 문의해 보니까 이제 3세대 카니발 같은 경우는 조수석 쪽에는 그레이 색상밖에 안 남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추후에 따로 제작할지는 모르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이 남은 물량이 떨어지면 이제 구매하시고 싶어도 구매를 못 하실 수도 있는 거라서 혹시 생각 있으시면 문의하셔서 빨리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